안녕하세요. 일산에서 20년 넘게 부동산 현장을 지키고 있는 정병임입니다. 요즘 제가 상담을 정말 많이 하고 있어요. 오늘만 해도 한 5분 정도를 했는데요. 강남에 50억짜리 집을 가지신 분, 목동에 집이 있는 분, 일산에서 30년 넘게 살고 계신 분들, 일산 집을 팔고 서울로 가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 일산에서 첫 집을 고민하는 분들, 전세 살면서 지금이라도 작은 집을 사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까지 정말 하루에 5, 6분 정도는 늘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상담을 오시는 분들 표정이 다 비슷해요. 모두 불안해한다는 겁니다. 그럼 이 불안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집값이 올라서 불안한 걸까요? 아니면 떨어질까 봐 불안한 걸까요? 20년 넘게 지켜본 제가 보니까 진짜 이유는 따로 있더라고요. 지금 사람들은 시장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공포의 소음에 끌려가고 있다는 겁니다. 요즘 제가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늘 말하는데요. 대표님 유튜브에서 일산은 끝났다는데요. 서울은 계속 오르고 수지분당 다 오르는데 우리는 계속 떨어진다는데 모두 다 패배자의 모습으로 옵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시장은요, 신호등이 꺼진 교차로와 같다고 할까요? 어제도 제가 서울에 있는 부동산 후배와 통화를 했는데요. 서울은 지금 집을 사라는 사람들은 너무 많은데 내놓는 물건이 없어서 거래를 못한다고 합니다. 가격이 그래서 하루에도 몇 억씩 올라간다는 거죠. 반대로 일산은요, 집을 내놓으려고 하는 분들 뿐이고요. 사러 오는 사람보다는 이렇게 내놓고 어떻게든지 지금 이 밖에서 이 소음에 끌려가려고 하는 분들 뿐이라는 거죠. 모두 다 일산은 팔고 서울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런데 원래 가격이라는 거는 이런 정보를 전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건 부족합니다. 이건 넘칩니다. 이게 가격의 역할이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대출, 세금, 규제가 이 신호를 전부 막아버렸어요. 그러니 여러분은 얼마나 혼란스럽겠어요. 여러분이 불안한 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여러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요, 시장이 신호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지금 모두가 불안한 겁니다. 제가 지금 영상 앞에 앉은 거는요, 제가 이따 9시에 MF케어 수업이 있어요. 오늘 MF케어에서 다룰 책은 자본주의 선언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에서 이런 문장이 나와요. 가격은 정보를 전달하는 신호다. 이 신호를 인위적으로 막으면 가격은 사라지지만 혼란은 더 커진다.
이 문장을 읽는 순간 제가 요즘 매일 보고 있는 부동산 현장이 그대로 떠올랐습니다. 지금 시장이 딱 그렇거든요. 거래는 멈췄어요. 그런데 가격은 올라갑니다. 선택은 사라졌는데 불안은 계속 커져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안 사면 바보 되는 것 같다고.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뭔가라도 사야 된다는 이런 분위기인 거죠. 이건 시장이 가열된 게 아니고요. 통제가 만들어낸 왜곡된 시장이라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요, 요즘 상담을 하다 보면 뭐라고 위로해야 될지 말이 안 나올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다들 너무 불안해 하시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 불안한 이유를 알고요. 이 부동산을 20년 넘게 하면서 저는 노무현 때도 망해봤고요. 문재인 때도 망해봤고요. 그리고 또 지금 그런 시장이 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책에서 말하는 게 자유시장에서는요, 가격이 비싸다 싸다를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가격은 이건 부족하다, 이건 지금 넘치다, 이런 신호라는 거죠. 그런데 이 신호를 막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거래는 사라지지만 가격은, 기회비용은 계속 올라가는 거고요. 프리미엄도 올라가는 거고요. 선택은 멈추고 대신에 이 불안만 커져가고 이 아우성이 계속 나온다는 거죠. 이 책에서 제가 가장 크게 멈춰섰던 부분은 가격 이야기가 아니라 재산권 이야기였어요. 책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재산권은 돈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존엄과 연결된 문제다. 재산권이 불안해지면 사람들은 이렇게 느낀다고 합니다. 누군가가 내 삶을 통제하고 있다. 여러분, 이 감각 느끼고 계시지 않나요? 저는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이 집을 팔아야 되나? 이 집을 가져가야 되나? 이 집이 지금 내 집인가? 계속 여기 있어야 되나? 이걸 내가 고쳐서 이 집에 살아야 되나? 이 집값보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지금 누군가의 통제로 인해서 내가 결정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집값보다 더 무서운 건 내가 선택할 수 없다는 감각이라는 거예요. 제가 20년 넘게 현장에서 확실히 알게 된 게 하나 있습니다. 사람들은 가격이 오를 때보다 이유를 모를 때 더 무너진다는 겁니다. 왜 오르는지 알면 기다려요. 왜 내리는지 알면 버팁니다. 그런데요, 지금 시장은요, 이게 시장 때문인지 정책 때문인지 구조 때문인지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움직이고요. 그리고 자기가 무너지고 있는지도 모른 채 결정을 해버립니다. 안 하면 바보가 되는 것 같으니까요. 그런데다가 지금은 너무 수많은 정보가 많다는 겁니다. 이 집을 지금 사야 된다는, 집값이 올라간다는, 떨어진다는 이 선택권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다 망각해버릴 수 있게요. 그래서 지금 저는 정치 이야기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진보냐 보수냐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라는 거예요. 자본주의는 누가 옳은지 아는 시스템이 아니고요. 아무도 정답을 모르기 때문에 계속 실험하고 조정하도록 만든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실험도 막고 조정도 막고 결과만 통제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멈췄어요. 가격은 더 왜곡되어 있고 사람들은 더 불안하고 흔들리고 내 선택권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불안한 게 여러분 탓이 아니에요. 지금 시장이 신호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집값을 잡으려고 가격을 노리면 시장은 조용해 보일 수 있지만 그 밑에서는 불안은 더 커지고 아우성은 쌓아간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더 강한 통제가 아니라 더 명확한 신호이고요. 내가 주체가 되어서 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지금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을 잃지 않는 게 더 중요합니다. 모두가 아우성칠 때 한 템포만 떨어져 시장을 바라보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20년 넘게 부동산 일을 하면서 노무현 정부 때도 문재인 정부 때도 다 무너졌다고 느꼈지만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기회는 항상 옵니다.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요. 인생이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시장도 어떻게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유튜브에서 무조건 서울, 무조건 영끌, 무조건 지금이라는 이 말들, 그 말을 들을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결정권입니다. 여러분의 결정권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지 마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아무도 대신 살아주지 않아요. 여러분의 재산권을 아무도 대신 지켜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거는 여러분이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매스컴에서 어느 누군가가 이건 사야 되고 찍어주고 이런 것들, 재산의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 게, 그거를 알고 내가 그 다음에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고, 오늘도 제가 상담하시는 분에게 내가 60% 내에서 지킬 수 있는 선인지 80%, 90%까지 가다 보면은 그 무너질 때는 아무도 그 고통을 이겨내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이 끝나갈 무렵이 되면은 그 다음에 나오는 분들이 정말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의 사람으로 인해서 이 무너져서 한강으로 가시는 분도 계시고 한강에서 살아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오늘 일단 수업을 드러나기 전에 이 자본주의 선언을 읽으면서 꼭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전달해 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상담을 하면서도 어떻게 이분들에게 이 설명을 해줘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겪어온 게 정답도 아닙니다. 남의 인생은 남의 거거든요. 내가 통제자가 되고 내가 조정을 해나가면서 책임도 내가 져야 됩니다. 그래서 일산에서 집 가지고 계신 분들 너무 패닉 상태, 너무 패배자의 모습으로 있지 마시고요. 내가 지금 이 선에서 이것 또한 어떻게 변할지는 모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또 집을 안 사시고 계신 분들 너무 또 불안해하지 마세요. 이게 불나방처럼 또 뛰어들었다가 그걸 지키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지킬 수 있는지 없는지는 본인만이 압니다. 그래서 너무 이런 콘텐츠에 빠져들지 마시고요. 요즘에 저 또한 제가 부동산 이야기를 이렇게 하지만은 이 부동산에 저 또한 이제는 유튜브를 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보면 저 또한 불안하더라고요. 왜? 그거를 듣다 보면은 저 또한 제가 현장에서 저에게 상담을 오시는 분들에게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까? 그분들이 맞느냐 틀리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그분들의 말을 그대로 전달할 수도 없고 저 또한 저의 생각이 또 맞는지 틀린지는 모릅니다. 하지만은 이 경험으로 인해서 항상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요. 이게 그 평행성으로만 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불안해 하시는 분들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내가 어떤 상태인지를 지금은 점검하고 점검하고 점검해야 될 시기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다른 부동산 유튜버처럼 집 사야 됩니다. 영끌해서라도 사야 됩니다. 이런 말씀들을 해드리고 싶지만은 제가 경험으로 인해서 너무 무너진 분들도 많이 보고 그리고 저 또한 무너져 보고 오늘도 제가 이 강남에 50억 가지고 계신 분하고 70이 넘으셨어요. 그분하고 상담을 하면서도 너무너무 그 강남집을 팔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세금으로 내고 나면은 남는 게 없고 이 보유세라든지 이런 걸 지켜내기 위해서 한 달에 1,000만 원을 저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을 것도 못 먹고 어떻게 해야 될 줄을 모르겠다고 이거를 상담하러 오셨어요.
그러니까 다 똑같다는 겁니다. 정말 몇 조 가지신 이런 이 1%의 부자들이 아니면은 다 힘들다는 거예요. 지키기 위해서 그만큼 쥐어짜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한 특히 일산에 집 가지고 계신 분들 너무 패배자로 있지 마세요. 이게 여러분들에게 보상을 해줄 수도 있어요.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안정과 평화와 행복을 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은 이 길을 열어놓지 마시고요. 내가 있는 거에서 잘 지켜가면서 이대로인 거에 그래도 감사를 드려보면서 6월달 지나고 올 하반기 지나고 자연스럽게 여기 자본주의 선언처럼 이게 자연스럽게 가격은 책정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일산에 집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도 반드시 기회가 올 겁니다. 그러니 너무 불안해하지 말라고 제가 영상을 올렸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